근데 좀 쉬었다가 하면은 안 돼.
음.
아이고 당연히
다, 다 그래요.
안 돼.
아이고 아이고 그 당연한 이야기를.
다 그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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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그러지 우리 나이에는.
여기서 여기서 내렸나 올렸나 이게 아
예, 예. 저도 그래요. 저도.
안 돼야.
참.
아 우리가 저 저 어학을 해도 그래요. 다 그냥 뒤돌아서면 까먹어요. 딱 알았던 거를. 최소한 백 번 이상은 들어야 돼요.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다 그래요. 다 똑같아.
모두가 그러는데 그나마 머리가 좋으신 거요.
예, 진짜요.
머리가 좋으시니까 그런 이 생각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저 호남가는 잊지 뭐고 그러면 이제, 이제 어쩌 일심 회심곡을 해볼까?
회심곡으로
결석 많이 헌짐에 우리끼리
공덕을 쌓아봅시다.
공덕을 쌓 봅시다.
소리로, 소리로 공덕을 쌓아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많이 배우지 마시고 싸고.
그래야 뭐 많이 배우겠어요. 아 그래도 우리 저 연옥이랑 저 저기 한 선생님이랑 잘하면 많이 배워야지.
음.
결석하는 사람들 못 올 것을 미리 걱정할 건 없지. 결석 안 한 사람들 잘하는 것을 <laughs> 생각해야지. 안 그래요?
음.
자 그러면은 장단부터
장단 쳐야 돼.
하나 둘 셋 넷 치면서 해야 돼.
장단을 쳐야 돼. 치면서 해야 돼, 장단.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이렇게 시작. 연호가 덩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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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작. 덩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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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게 한 장단이야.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세 장단을 듣고 나오는 거야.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이건 꽹과리로 치는 거거든. 그러니까 징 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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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래요. 그래서 그래요.
경기, 경기에서 많이 했던 거예요, 그냥 경기, 서울이 경기.
그 저기 해야 돼. 박자 같은 게 딱딱 들어가서 올라가고 해야 되니까.
들어가고.
어 그거 어려워가.
집어 넣어야 되니까.
어. 그래서 지금 내가 뛰어가지고 우선 이런 목으로 되어 있다.
음, 그렇지.
우선 이게 목을 알아야 박자하고 맞추면서 하지. 그런데 이걸 박자만 쭉 뽑으면 또 어떻게 되냐. 또 식임을 못하게 되니까 식임과 박자를 같이 다 해야 하잖아. 잡아야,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되니까 내가 이제 해주는 거야. 다시 세 장단을 먼저 들어야 돼.
음. 에이, 치면서 해야 돼.
정, 저, 정, 저, 정, 저, 정, 저렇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무조건 치면서.
일심으로 시작. 일심으로 정념은 시작. 정념은 극락세계라. 극락 시작. 극락세계라. 하나, 둘, 셋, 넷. 오홍이 어함이로다. 시작. 오홍이 어함이로다. 오홍이 행해. 시작. 오홍이 행해. 염불이면 동참. 염불이면 시작. 동참 시방에 어지는 시주님네. 시작. 시방에 어지는 시주님네 평생 시분 중에 평생 시분 중에 잡순 마음 잡순 마음 연만하시는 백발로인 연만하시는 백발로인 일평생을 잘 사시고 잘 노시다. 일평생을 잘 사시고 잘 노시다. 왕생극락을 발원하시며 왕생극락을 발원하시며 철부지 은이는 생남발원 젊은이는 생남발원 있는 시작. 아기는 수명장수 수명장수. 그쵸? 이제 같이 되나 안 되나? 처음부터 여기까지 이제 쭉 이어보는 거야.
얼씨구.
그냥 나를 타고 가셔. 처음에는 안 되니까 잘.
사부만 따라갑시다.
음, 나를 타고 가시면 돼. 어? 자, 다시 천천히. 세 장단은 일단 해야 돼. 시작. 들어야 되는 거야. 시작. 장, 장. 일심으로 정념은 극락세계라. 오잉이 어함미로다. 오잉이 앵해 염불이면 동참 지방에 거진 시주님 내 평생 심중에 잡순 마음 연만하신 백발로인 평생을 잘 사시고 잘 노시다 왕생극락을 발원하시며 은이는 생남발원 있는 아, 아기는 수명장수. 여기까지.
아따, 장단을 빨리 따라오시네.
아니 장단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를?
이거 다른 사람들은 요거 덩따 덩따
장단 이거 어떻게? 당, 다당, 다당 이게 맞아?
응, 저기 저기 회장님처럼 당다
이거 맞아 이거?
아, 마음대로.
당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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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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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동 연동이만 쳐봐봐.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이게 나 그림 모르는 거야.
뒤집어졌네.
회장님처럼 회장님처럼 저.
회장님처럼 덩따 덩
옳지.
아, 이거 먼저 요 세게
회장님이 맞아. 회장님이 맞아. 회장 그렇게 치는 거야.
세게 치고 이거야.
옳지. 예, 그렇게 치는 거야.
더, 더, 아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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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